안녕. 여기는 튀르키예, 터키의 수도 이스탄불이고 그 이스탄불 현대 미술관이에요. 지금 여기에는 여기 이제 안 보이구나. 이제 이렇게 바다처럼 보이지만 진짜 바다는 여기 있고요. 그냥 여기 그냥 꼭대기인데 물로 가득 채워놨더라고요. 옥상에다가. 그냥 쉽게 말해서 미술관 옥상이에요. View가 굉장히 좋아요. 360도 이렇게 다 돌아볼 수 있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되게 신기한 거는 이거 터키에는 국기가 진짜 많더라. 이렇게 여기도 있고 저기도 하나 보이나? 저기도 하나 있고, 그리고 뭐 여긴 뭐 또 축제하는 것 같던데 보니까 뭔지 잘 모르겠지만 저기도 와, 야, 저 크레인에도 국기 달한 것 같은데? 저기도 있고 저기도 하나 있고 저기도 하나 있네. 한 10개 넘는 것 같다 보니까. 저기 그 view, 여기 크루즈에 또 하나 더 있고. 여기 확실히 유럽에는 크루즈를 많이 타는 것 같아. 특히 터키는 뭐 여기 왔다 갔다 하는 게 뭐 1,000원? 1,500원? 막 그렇게 하는 것 같던데. 국영인가? 저기도 하나 있네. 저기도 하나 있고 얘도 하나 있고. 저 강 건너가 이제 아마 그 이제 구시가지 보고 여기가 공항 근처입니다. 탁심 근처. 저기도 하나 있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 커다란 거 하나 있고. 바다가 진짜 바다 맞지? 이거 바다 맞는 것 같다. 바다가 이렇게 있으니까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. 괜히 그 오스만 제국이 있는 게 아니니까. 근데 확실히 근데 여기 조금 그 애국심이 진짜 강한가 보다. 한국에서는 막 현충원 그런 데서는 큰 거 가볼 수 있는데 여기서는 막 그냥 좀만 걸어다 보면은, 아니 그냥 주위를 둘러다 보면 다 있으니까 국기를 까먹진 않겠다. <laughs> 우리는 국기 뭐 그거 자르잖아. 3, 4, 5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막 외우고 그러고 다니는데. 하여튼 여기 또 안 보이는구나. 안녕. 그리고 여기서 좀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게 좀 많던데. 가격은 뭐 학생 할인하니까 뭐 270인가? 뭐 그렇게 싸진 않아요. 싸지 않은데 경치가 좋네 그래도.
그리고 좀 뭔가 수준이 나쁘지 않아요. 제가 유럽에서 막 갔다 왔는데 괜찮으니까 뭐 부담 보시고 아니요.